신명기 8장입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참 이 구약의 모든 율법은 지켜 행하라 이렇게 나와요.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마음속에서 자동적으로 바꿔서 읽어야 돼요. 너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고 믿은 대로 행하라. 그러니까 믿은 대로 행한다는 것은 굉장히 쉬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마음에 믿고 확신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그렇게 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는다 라고 하는 것은 전지전능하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속의 모든 두려움과 악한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안 사라진다는 것은 내가 뭔가 예수님을 안 믿고 있는 거예요. 못 믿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못 믿고 또 믿지 않는 그런 부분의 불신앙의 생각이나 무의식 그런 것을 찾아내서 회개하고 믿음으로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너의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주의 말씀이 아니라 너는 주 예수를 믿고 믿은 대로 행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는 그렇게 서로 사랑하며 살아라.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거는 옛사람에게 주신 율법의 명령인 것입니다. 이것을 구분해서 이렇게 명확하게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주의 명령을 지키지 못했죠. 옛사람으로서는. 그래서 다 죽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죽게 됐던 우리를 주께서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 대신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새롭게 거듭나서 이렇게 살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 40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고난의 기한, 또 모세도 40일 주야를 이렇게 금식하면서 여호와의 산에 올랐고, 예수님도 40일 금식 기도를 끝내시고 이게 성령의 충만을 받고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죠. 이 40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40년, 40일, 이것은 어떤 고난의 기한, 어떤 그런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40년 동안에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고난의 시간을 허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왜 그렇습니까? 마음을 낮추시고 회개케 하시고 겸손케 하시고, 그래서 주님을 믿어서 영생을 얻도록 하기 위하여 아버지께서 그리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과 삶에 고난이 있을 때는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서 주님을 잘못 믿었을까? 내가 지금 믿고 있는 이 길이 정말 바른 믿음의 길인가? 그래서 아버지께로부터 징계를 받는 사람은 사실은 진정한 아버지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사생자는 아버지는 징계하지 않고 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 가운데 대부분 이제 많은 사람들은 고난이 축복이었다. 고난 가운데 내가 예수님을 만났고 영생을 얻게 됐다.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배부르고 아무 부족함이 없는데 예수님을 찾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 사람은 영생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만국을 다 얻을지라도 자기의 영혼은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4절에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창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옛사람에게 주신 복이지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미 천국을 얻었습니다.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어받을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이 땅은 다 우리 것입니다. 주님의 것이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이 땅을 정복하고 이 땅에 사는 거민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가는 사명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또 이런 이 세상의 그런 행복을 바라고 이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하겠습니까? 이 세상은 마침내 주의 심판 날에 있게 되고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돈 많이 벌고 좋은 땅에 거하고 <clears throat> 또 부동산 투자해가지고 돈 많이 벌고 주식 투자하고 이런 것에 우리의 마음을 뺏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대로 그런 것을 적절하게 잘해서 이 세상에서 복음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이지 내 인생이 마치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그런 이 세상에 재물을 얻는 것에 인생을 낭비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것을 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정말 내가 누구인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내가 돈의 노예인가? 나는 돈을 위해서 사는 건가? 아니면 진정으로 복음을 위해서 살고 있는 것인가? 이 땅의 행복을 위하여 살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나는 진정한 행복자로서 다른 사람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인가? 이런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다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이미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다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믿으십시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셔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것입니다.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내가 가난한, 현재 이렇게 나타난 모습은 가난할 수 있고 또 못 배울 수도 있고 그런 여러 상황이지만 그것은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그러한 모습 가운데 아버지께서 보내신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로는 여러 가지 이 세상에 뭐 가난하고 못 배우고 어떤 그런 처지에 있을지는 모르지만 속사람은 이미 하나님 나라의 지혜와 그런 사랑과 능력으로 충만된 존재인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스리시는 그리스도 예수로 충만된 존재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정체성을 안다는 것, 진정으로 자기의 내면이 건강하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인 사람은 이 겉모습에 또 처한 환경에 의해서 이렇게 지배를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11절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 모든 일을 행하신 것은 이스라엘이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셔서 마침내 복을 얻도록 하기 위하여 기적을 행하시고 애굽의 종되었던 집에서 건져내시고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만나를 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사는 것입니까? 흑암의 원수의 권세, 그런 마귀의 권세에서 건져내시고, 사망에서 건져내시고, 썩어질 그런 죽을 운명에서 건져내시고, 영생을 주셨고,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이미 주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복음을 전하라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주 안에서 완전한 자가 되어 정말 주님의 은혜를 알고 주님을 찬송하고 아버지께 감사로 영광을 돌리도록 하기 위하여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성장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서서 그 예수님을 전파하고 증거하는 삶을 사는 것을 원하시고 원하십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다하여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마귀의 올무에서, 죄와 사망에서, 그 율법의 저주에서 독생자를 희생시켜가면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마음을 빼앗기고 이 세상의 부귀와 향락의 마음을 빼앗기고 이제 예수님 믿는 것을 소홀히 여겨버리고 그 구원의 은혜를 등한히 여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도 동일한 지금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된 것입니다. 광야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하고 광야를 지나고 은혜를 받았지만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그런 좋은 집에 살게 되고 먹을 것이 풍성하고 부자가 되고 이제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면서 마음이 교만해질 것을 하나님은 염려하신 것입니다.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될까봐 염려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도 힘들고 어려울 때는 주님을 찾고 부르짖다가 이제 자기의 그런 등이 따숩고 배가 부르니 이제는 주님을 멀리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을 줄 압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주의 은혜가 크면 클수록 더 겸손하고 더 주님을 마음에서 의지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더 주님을 찬송할지언정 세상의 부귀 영화 그런 재물로 인해서 마음이 교만해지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믿음대로 행하지 않고 주의 십자가의 사랑을 잊어버린다면 그것처럼 비극적인 인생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17절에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이미 여호와께서는 이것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은 그렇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힘이 강성해지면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이 재물을 얻었다 이렇게 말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옛사람의 본질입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도 진정으로 마음에서 회개하지 못하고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자기의 형편이 피고 또 힘이 있게 되고 권력을 갖게 되고 재물을 얻게 되면 마음이 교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을 무시하고 자기보다 못한 여러 형제들을 마음에서 멸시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옛사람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거듭나야 하고 옛사람을 완전히 벗어버려야 하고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모든 것을 초월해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강하고 담대하고 주의 은혜를 인하여 감사하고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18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나중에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죠. 우상을 섬기게 되죠. 마음이 교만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진리의 복음을 들을 만한 길을 누가 주셨습니까? 그 지혜와 총명을 누가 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정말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고 듣지 못한 것을 들었고 이 진리의 복음을 깨달았고 믿었습니다. 마음이 교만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능력과 지혜는 아버지께서 은혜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시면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를 버리면 반드시 멸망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주님을 의지하는 데서 떠나서 이 세상의 재물을 사랑하게 되면 반드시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정말 주님으로부터 오는 은혜를 바라고 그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을 이용해서 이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추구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살펴보십시오. 여러분이 24시간 무엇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간구하고 있습니까? 마음에서. 무엇을 바라고 있습니까? 그 바라는 것의 실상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입니까? 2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건 여호와를 잊어버린 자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이것이 이런 구약의 사건들은 오늘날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보고 듣고 교훈을 받게 해서 온전히 예수님을 믿어서 이 인생의 삶 가운데서 주의 은혜를 알고 그 구원의 크신 은혜를 알고 잊어버리지 않고 항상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고 예수 이름으로 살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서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아버지께 영광이 찬송이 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하여 이렇게 구약의 역사를 기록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들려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아무쪼록 주님과 하나된 믿음으로 주님과 하나로서 한 마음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로 살고 성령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